어, 예전에 저희가 어렸을 때 이렇게 요맘때쯤 되면 텔레비전에서 이렇게 명화극장이나 주말의 명화 같이 뭐 이런 프로그램에 보면 홍콩 영화 많이 틀어줬지 않습니까? 그죠? 그 여러분 홍콩 영화 하면은 어떻게 양대 산맥이 있습니다. 그죠? 뭐 성룡과 이소룡이 양대 산맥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뭐 어느 쪽입니까? 성룡 쪽을 좋아하셨습니까? 아니면 이 그 브루스리 이, 이소룡 쪽을 좋아하셨습니까? 물어보니까 많은 분들이 성룡을 좋아했다. 나이 좀 이렇게 젊으신 분들은 성룡이 좋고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아유 그래도 이소룡이지라는 그런 소리를 들었었어요. 어, 뭐 가장 큰 차이는 여러 명이 싸울 때 이소룡은 한두 대만 맞고도 혼자 다 쓸어버리지만 이 성룡은 뭡니까? 막 쥐어 터지고 다 죽어가면서도 겨우 도망쳐 나오고, 그죠? 우연히 또 건물이 무너지거나 지나가던 자동차들이 어, 잔당들을 이렇게 처리해주는 어, 그런 그 면들을 영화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어, 어떤 면에서는 둘 다 말도 안 되지만, 그죠? 말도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현실적이었던 것이 성룡이어서 더 좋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요즘 아이들의 말을 중에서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다구리에 장사 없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다구리에 장사 없다. 이 다구리가 일본 말인 줄 알고 찾아보니까 한국어 사전에도 보니까 문매를 때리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한국말이더라고요. 아무튼 뭐 아무리 성룡이어도 아무리 이소룡이어도 현실적인 싸움에서는 다구리에 장사 없다. 이 말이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 성경에도 이렇게 절대 다수의 싸움에서 승리한 예들이 이렇게 많이 있죠, 그죠? 뭐 삼손 같은 경우에는 나귀 턱뼈 하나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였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고요. 또 기드온의 삼백 명의 용사들은 삼백 명과 십삼만 명 되는 그 미디안 군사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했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엘리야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그죠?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 팔백오십 명의 싸움에서 승리한 사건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사건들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어, 진리는 현실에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이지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이길 수 있는 싸움이다라는 것이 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가스펠 프로젝트 구약 오 권의 첫 장에 나오는 선지자 엘리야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한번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엘리야는 어떻게 팔백오십 명이라는 절대 다수의 바알 선지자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했을까? 그리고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 아, 이런 두 가지 요소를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으면 합니다. 어, 첫 번째로 우리 본문 말씀은 하나님 말을 먼저 의지하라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어릴 적에 엘리야의 이야기를 교회에서 들었을 때 엘리야가 있었던 당시에 유대 나라 사람들은 참 무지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똑똑한 사람이었다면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해준 것이 얼마나 많은데 하나님만을 바로 섬기고 하나님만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지 다른 길로 갔다라 그 자체가 잘못된, 잘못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이런 단순한 생각을 똑같이 했던 사람들이 바로 엘리야 시대 때의 선지자들이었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이방 나라에게 침입을 당하고 다윗의 강력한 나라가 또 되지 못한 것들, 또 솔로몬 왕이 다스리던 문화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강력한 나라가 되지 못하는 이유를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겠어요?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어야 한다. 쉽게 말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엘리야와 또 이 아합 왕의 대화를 통해서도 우리는 이 사실에 대해서 잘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을 따랐음이니라 라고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 아합 왕 시대의 모든 책임을 엘리야에게 아합 왕이 돌리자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이렇게 말하죠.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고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 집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했기 때문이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던 거죠. 자, 이스라엘 나라가 이 지경이 된 것 역시 바로 어, 선지자들이 없어서 말씀이 없어서가 아니다. 말씀은 있지만 선지자는 있지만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충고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궁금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이렇게 갑자기 이방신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까요? 많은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이 바알신의 광신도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예 버리고 이제 다른 신으로 갈아탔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불어 바알신을 함께 섬겼다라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보다 바알신을 섬긴 것을 더 좋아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바알신과 또 이렇게 아세라신은 어떤 사람, 어떤 신들인가? 바알신은 천둥신이죠, 그죠? 비를 주관하는 천둥신이고, 아세라는 바알의 신의 아내입니다. 이 풍요를 상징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시절부터 목축만을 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농업을 하던 이 원주민들을 보면서 그, 그, 그 사람들에게 농업을 배우게 됩니다. 이 농사를 짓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비가 잘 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천둥신, 그, 그 바알신을 섬기게 해, 그 하게 되죠. 또 비를 주관하는 신이기 때문에 대대로 그들이 그 바알신을 섬기면서 농사를 짓더라라는 것입니다. 또 천둥신도 비를 주관하는 신 바알신이지만은 비만 많이 온다고 좋은 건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비가 오더라도 곡식이 잘 자라서 많은 결실을 맺어야 할 텐데 그 결실을 맺게 하기 위해서는 바알의 아내인 아세라를 믿어야, 아세라에게 제사를 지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는 buy one get one free처럼 무조건 같이 믿어야 할 그런 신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죠. 또 우상을 만들지도 말라고 금지하는 그런 하나님이셨어요. 그런데 바알과 아세라는 큰 우상도 만들고 그들에게 드리는 제사도 화끈한 그런 제사의 모습, 퍼포먼스가 아주 화끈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거 뭐 같이 한번 섬겨보면 더 좋지 않겠나. 우리가 목축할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는 이 바알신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좋다. 인생의 안전보험과 같이 바알신을 따로 섬기게 되게 되었던 겁니다. 이 바알의 인기가 그러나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게 되면서 아합왕에 이르러서는 그 절정에 다다르게 되면서 하나님보다 바로 바알신을 더 우선스럽게 섬기게 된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에서 벗어나 진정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를 통해서 어떤 신이 살아있고 또 어떤 신이 죽은 신인가를 명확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아합왕에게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라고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자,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와 자기와의 대결을 하고자 요청을 한 것이죠. 자, 그리고 아합왕이 이 구경거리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를 갈멜산에 모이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러자 엘리야는 마지막으로 백성들에게, 모인 백성들에게 이렇게 한번 물어봅니다. 이십일 절 말씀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 머문머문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한지라라고 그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바로 뭐냐면 너희가 어느 때까지 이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게 있느냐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바알을 따를 것인지 하나님을 따를 것인지를 결단하라고 우리들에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의외로 말 한마디 대답하지 못하고 이렇지도 못하고 저렇지도 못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 싸움에서 이기는 신에게 내가 뭐 마음을 주면 되지 않겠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아, 이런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니 하나님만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응답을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이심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엘리야의 사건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차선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확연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왜 차선책이 되는 겁니까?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보다 세상의 지혜와 지식이, 물질과 권력이 더 힘있어 보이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엘리야의 사건을 통해서 잘 알 수 있듯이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응답해 줄 수 있는 유일하신 살아계신 신이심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다른 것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분명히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 본문 말씀은 그분만을 믿고 따르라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하고 있어요. 자, 엘리야의 요청으로 일 대 팔백오십의 매치가 성사가 됐습니다. 아, 만약에 그 당시에도 도박사들이 있었다면 누구의 승리에 예상을 했을까요? 이 보나마나 엘리야를 어리석다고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엘리야는 제단에 송아지를 올려놓고 불로 그 제물을 태우는 신이 살아있는 신이다라는 조건을 내어놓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바알신이 어떤 신이라 했습니까? 천둥의 신입니다. 천둥 안 하면 소, 송아지를 태우고도 남을 만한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 믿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이게 말도 안 되게 엘리야가 짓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고, 이로써 조금의 양심이라도 있어서 하나님을 택할 것인가 바알을 택할 것인가의 기로에 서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기회를 통해서 완전히 바알을 선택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벤트를 어, 자신들의 승리로 예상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매치는 시작됐습니다. 먼저 바알 선지자들이 제단 앞에서 자신들이 제사를 할 때처럼 소리 지르며 춤을 추며 제단에 올라다닙니다. 돌아다닙니다. 하지만 정오가 되어도 별다른 기미가 없죠, 그죠? 그러자 엘리야가 그들에게 바알신이 어디 있느냐, 바알신이 지금 묵상하고 있지 않느냐, 잠깐 나갔지 않느냐, 잠자줄 수도 있으니까 너희들 깨어서 와라, 이런 이렇게 조롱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 화가 난 바알 제사장들이 더 큰 소리로 뭐, 그 바알 신을 부르게 되고요. 또 자신의 규례에 따라서 뭐 칼과 창을 가지고 자기 몸을 상하고 피범벅이 되어 가지고 미친 듯이 춤을 추면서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계속해서 울부짖으며 기도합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저녁이 되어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는 것입니다. 뭐 당연한 결과이지만은 저는 어, 이런 이들의 모습에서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것에 시간과 노력을 쏟아부을 때가 많습니까? 열심을 내는 것이 뭐 그렇게 조, 좋은 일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여러분들의 열심과 노력을 통해서 열심으로 여러분들에게 노력하지만은 그 노력하는 대상이 거짓이라면, 우상이라면 일을 하는 모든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생활과 모든 그 패턴들이 오늘 본문의 팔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와 무엇이 다르겠냐라는 겁니다. 악한 세력들은 엘리야의 시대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이렇게 거짓 우상에게 자신의 몸을 해치며 열심을 내게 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이 세상에서 나만의 성공을 이루라라고 유혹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 사람들이 바알에게 응답해달라고 최선을 다하면 다할수록 그 사람이 하나님과 그만큼 더 멀어지게 되는 것처럼 악한 세력들은 지금도 하나님 이외의 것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게 해서 성도들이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게끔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한 가지가 남았죠. 그죠? 저녁까지 응답하지 않았던 자신들의 신을 원망하며 이제 원망의 눈초리로 오고 엘리야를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 그리고 그 앞에 홀로 선 엘리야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그런데 엘리야의 태도를 보면은 잘 알 수가 있어요. 엘리야는 자신이 의지하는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며 그곳에 서게 됩니다. 삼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열두 돌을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아멘. 자, 엘리야가 처음, 처음으로 이렇게 그 행동한, 취한 행동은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라라는 것이었어요. 이 당시 모든 제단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되지 않고 바알신을 섬기는 제사의 도구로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엘리야는 먼저 제단을 바로 잡아라라고 명령을 하는 거예요. 이런 예배 회복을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까지 예배를 소홀히 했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자기의 중심적으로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그런, 그런 예배를 드렸던 사람들이 있다면 그 예배를 모두 중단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예배를 드리라라고 우리에게 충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열두 지파의 수요대로 돌 열두 개를 가져오라라고 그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열두 지파에게 축복하신 하나님의 그런 축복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축복의 또 약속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이것은 역시 하나님의 말씀의 회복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 대 팔백오십 명의 대결에서 엘리야는 두려워하지 않고 먼저 예배와 또 말씀의 회복을 명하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홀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싸움의 큰 힘은, 가장 큰 힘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믿음의 행동, 믿음과 행동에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엘리야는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믿음이 있었고 하나님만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참된 신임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믿기만 하고 그 믿음의 실천력이 떨어졌다면, 실천에 옮기지 않았다면, 예배를 회복하고 말씀 앞에 서려고 하지 않았다면 이 싸움은 이루어지지도 않았고 승리할 수도 없는 싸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만을 믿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그분만을 믿고 따라가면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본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엘리야가, 엘리야 차례가 되었을 때 엘리야는 제단을 수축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상징하는 열두 개의 돌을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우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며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도 그리하니 물이 제단에 두루 흐르고 도랑에 물이 가득 찼더라라고 말씀을 하죠. 자, 이 엘리야는 세 번이나 제단 위에 나무와 또 제물 위에 물을 많이 부으라라고 어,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과의 대결에서 의심의 여지를 남겨놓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그 제단 위에 물을 부으라고 했습니다. 그런 제물이 자연적인 방법으로 불을 탈 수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어, 그런 어리석은 생각들을 어, 없애버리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물을 더 부으라고 한 거예요. 진실을 왜곡하고 왜곡, 왜곡할 수 있는 어떠한 구실도, 하나님의 영광을 부인할 수 있는 어떠한 물리적인 증거도 남기지 않고 오직 홀로 하나님만이 영광 받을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구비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너무너무 멋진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자, 우리 삼십육 장 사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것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아멘. 자, 엘리야는 그 부르짖거나 또 춤을 추거나 자해하지 않고 오직 말씀으로 오직 기도로 하나님 앞에 부탁하며 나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고 그분은 우리의 모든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분이시고 또 후해 주시고 꾸짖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임을 엘리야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불로써 응답하셨습니다. 하늘로부터 불이 떨어져서 모든 제물과 물, 물들을 다 증발시켜 버렸어요. 그리고 모든 백성이 이 광경을 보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이렇게 이렇게 기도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도다. 자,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과 또 주님 오실 다시 오실 그날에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그들의 믿음의 고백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 예, 말씀을 정리합니다. 음, 엘리야와 팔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의 대결은 세상의 법칙으로는 이길 수 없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이 싸움이 육체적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었기 때문이죠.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권세자들을 가진 권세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엘리야가 홀로 고뇌하고 기도했던 절대 다수와의 영적 전쟁 앞에 서 있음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엘리야가 했던 것처럼 예배를 바로 세우고 말씀 앞에 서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사랑하고 아끼고 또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겼던 우리의 모든 우상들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아야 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불로써 응답하신 갈멜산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를 마무리하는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인지 아니면 그분만을 따르고 따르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는지, 그리고 우리들이 열심을 내고 있는 많은 것들이 정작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욕심과 자랑을 위한 것이 아닌지 우리의 신앙생활을 되돌아봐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정리한 이 문구를 항상 마음속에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분을 믿고 따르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분을 믿고 따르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다.
다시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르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이천이십육 년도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주안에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들 삶 속에 깊이 깊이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